짐바리를 좀 해야 됩니다. 한 4, 50m, 한 50m 되겠네요. 50m. 제가 할 오늘 자리입니다. 그냥 떼짱수초만 딱 넘겨치는 스타일로 보편적으로 짧은 데로 6대 피고 합니다. 고기도 안 나오는데 바람까지 맞바람 부네요. 맞바람 불어. 아직은 시기가 이른 건지 내가 고기를 못 잡는 건지 고기가 전혀 반응이 없네요. 반응이. 새우가 딱 쓰기 좋을 만한 새우가 채집이 됐어요. 토종터라 새우하고 참붕어가 엄청 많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참붕어하고 새우로 해보려고 하는데 참붕어는 지금 한 마리 들어가지고 한 마리만 먼저 낚싯대에 끼고 나머지는 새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한 7치 한 마리 나오네요. 7치. 어렵네, 어려워. 붕어는 깨끗하고 이쁩니다. 바로 방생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오징어 볶음에 이른 저녁을 먹고 소주도 한 잔 먹어가면서 맛있겠죠? 얼큰하니 청양고추, 콩나물까지 넣어가지고 이게다 저녁밥 먹고 초저녁장부터 미리 쪼아보겠습니다. 그거 왜 그랬냐면
라면만 먹으니까 그런 거 아니었어요? <laughs>
낚시터 가서 잘 먹으라 이 뜻이야.
그러니까요. 잘 먹어야 돼 진짜.
낚시터 가서 잘 먹어야지. 맨 라면이나 끓여 먹고 그러면 꼬라가지고 생명이 단축돼.
<laughs> 그러니까. 생명, 아 맞다. 생명이 단축되는 이유. <laughs>
무조건 낚시터에서는 잘해 먹어야 돼.
예.
되도록이면 잘해 먹어야. 밤낚시 한다는 게 얼마나 힘든데.
그럼요.
토종터인데도 지금 밤에 입짓을 전혀 안 하네요. 새우, 참붕어, 옥수수 지금 골고루 써봐도 입짓이 없어요. 근데 토종터에서 잔바리 한 마리도 안 달라드네요. 맞은편에 가로등 불빛이 환하게 비쳐가지고 눈뽕 맞고 있어요. 눈뽕. 조금 눈이 부시네요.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야, 몇 시간 만에 나왔는데 새우 먹고 나왔는데 너무 자네요. 새우값도 못하네요. 새우값도 못해. 야,
새우가 아깝다. 새우 먹지도 못했어요. 새우 보이죠? 붕어 입 앞에 새우. 예. 자.
쓰레기 한 보따리 오늘 또 청소하고 갑니다. 쓰레기라도 담아가야죠. 자, 철수를 하겠습니다. 포인트는 좋았는데 며칠 전에 비온 관계로 수온이 내려갔나 고기는 나오지가 않았어요. 더 좋은 물가에서 찾아뵙겠습니다.